저번 시간에 36번까지 했습니다. 37번부터 시작했습니다. 더하면 12가 되는 숫자는 3을 두 번 누르시고 6을 누르시면 됩니다. 모든 물건을 박스에 담아보세요. 다 넣고 마지막 모든 물건의 박스에 글자를 담아두면 다 담을 수 있습니다. 두지를 잡아보세요. 이렇게 잡으면은 두지를 원샷보다 물건을 잡을 수 있습니다. 드린 저장하세요. 드린 저장은 핸드폰을 거꾸로 뒤집어주면 열쇠가 나옵니다. 열쇠 해주면 됩니다. 초등학교 산수 문제입니다. 1, 1, 2, 4, 11이고요. 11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39. 물건 찾으세요. 이렇게 찾으면 됩니다.
얼른 종이를 떼어주세요. 장모님은 다 이거는 소용없던가? 종이를 떼어주세요. 알람 붙인 것은 깜빡 잊습니다. 다음입니다. 자, 1은 10, 2는 20, 3은 30. 자, 그럼 저는 네, 1은 10이었으니까 10은 1이 있죠. 어느 물이 어떤 풀일까요? 이것을 치우면은 3입니다. 성인 대비 하나를 움직여 큰 수를 알려주세요. 969입니다. 965입니다. 다음, 먹을 수 없는 것은? 피터는 어떻게 그녀의 관심을 끌 수 있을까요? 그녀의 가방을 훔칩니다. 외계인을 찾읍시오. 우리 UFO를 여기다 갖다 대면 찾을 수 있습니다. 방향이 안 맞네요. 바로 잡아주세요. 옆으로 눕히면 됩니다. 감자튀김 몇 봉 있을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총 9봉지가 아니라는 걸 알아야.
여기서는 페이크 있다는 거 총 9개의 10개의 봉지가 있습니다. 답은 10입니다. 다시 판다를 찾아보세요. 판다는 여기 있습니다. 도저히 신경 써서 참을 수가 없네요. 얼른 해결해주세요. 움직이면 빨간색 봉지가 사라집니다. 주황, 주황 세 번 찾으세요. 하나, 둘, 셋. 색깔 바뀐 것을 주의합니다. 꿈의 핵심은 책입니다. 변이 많은 도형은 원형입니다. 다음 물음표를 세울 숫자는 무엇인지 세보세요. 정답은 물음표 답은 숫자는 91입니다. 사진을 찾아보세요. 몽둥이 잡고 무릎을 뜯어내면 찾을 수 있습니다. 돼지를 떼어주세요. 돼지를 떼어주려면 코를 스무시를 해서 뗄 수 있습니다. 두 사람의 만남을 성공시키세요. 개를 터치하시면 제 주인공의 하트가 돼서 8을 찾아보세요. 8은 여기서 잘못 눌렀습니다.
8을 찾으세요. 8은 여기 있습니다. 초록색을 찾으세요. 파란색하고 노란색이 섞으면 초록색입니다. 육각형을 찾아보세요. 육각형을 찾았습니다. 다음 알파벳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G예요. 바늘에 실을 꽂으세요. 사실 바늘이 아니라 다트를 던진 거죠. 잘 맞춰서 이러면 안 됩니다. 다시 잘 맞춰서 이러면 다 끝납니다. 한 시간 후에 무엇이 가질까요? 지금 여러분이 하는 시간을 써주시면 됩니다. 정답은 9입니다. 방 안에 뭐가 있을까요? 총, 아, 원이 11번입니다. 강아지를 길러주세요. 강아지를 위해서 써주시면 됩니다. 벌은 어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초등학생도 맞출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를 해주시고 해주시면 됩니다. 어머니 닭을 찾아보세요. 저도 없죠. 화면을 옆으로 보시면 화면을 옆으로 이제 눌러주시면 화면이 나옵니다. 자, 아래 중 가장 큰 최대 숫자의 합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무엇일까요? 네, 까지 하려고 했는데 오늘은 71번까지 했습니다. 재밌게 봤으면 좋아요, 구독, 어쨌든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기대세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빠빠, 안녕.